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김왼팔 스팀 공포게임은 마이크 인식 공포게임입니다. 갑작스럽게 폐쇄된 병원. 기자인 당신은 진실을 밝히기 위해 폐병원의 어둠 속으로 발을 들이게 됩니다. 아, 열 개의 의무 기록을 모아야 되는구나. 근데 이 게임이 도망가기 위해서 소리를 질러야 됩니다. 소리를 지르지 않으면 뛸 수 없어요. 근데 괴물도 소리를 들을 수 있다고 하네요. 그래서 오늘은 왼발가락이랑 마이크가 없는 오이씨랑 이렇게 세 명이서 해보려고 합니다. 오이씨가 마이크가 안 돼서 뛰질 못해요. 그래서 뭐 있으나 없느나 필요 없을 것 같긴 한데, 야, 덜덜 떠는데? 아니 시작하자마자 뭐야. 그래도 노멀 정도는 해야지, 그쵸? 아니야, 손만 떠는 게 아니라 입술도 떨고 있어요. 아니 이 정도면 나가! 그 병원에서 뭐 하는 거야? 떠는 애가 두 명이잖아. 아, 세 명이잖아. <laughs> 자, 난이도 하드 모드로 바꿨어요. 우린 게임 고수니까. 오이씨 바로 죽는 거 아니야? 어? 아니 이게 키보드에서 손 떼도 말을 하면 아 이렇게 앞으로 가지네. 아니 근데 오이씨는 그럼 어떻게 앞으로 가? 오이씨 그냥 <laughs> 그냥 저렇게 걸어 다니는 거야?
아,
야, 우리 한번 뛰어보자, 발가락아. 나!
아,
너 뛰어봐. 아! 나! 야, 마이크 쓰는 게 더 빨리 죽잖아. 잠깐만, 야, 우리 죽은 거야? 헐. 야, 우리 하드 모드 하지 말자. 아, 노멀이 맞아. 이거 하드 못 깨 우리. 얘들아, 이거 마이크 함부로 쓰는 게 그렇게 좋은 것 같진 않아.
네.
그냥 천천히 가자. 최대한 마이크 쓰지 말고 의무 기록지 모으는 거야. 야, 근데 들어갈 수 있는 곳이 없는데? 이거 밖은 왜 이렇게 빨개? 아니야, 말소리 안 내는데 왜 죽이는 거야? <laughs> 야, 조용해, 조용해, 조용해. 아, 죽었냐? <laughs> 달달 떨고 있는 것 봐. 아! 아니야, 이거 게임 애들이 너무 성격이 너무 안 좋아요. 오케이, 얘들아, 이지 모드 하자. 이거, 이거 우리랑 안 맞아, 이 게임. 우리처럼 쫄보들은 앞에 뭐가 나오면 소리 지를 수밖에 없어. 얘들아, 진짜 이번에 진짜 무조건 깨자. 진짜 우리 보여주는 거야. 어? 잠깐만 얘들아. 야, 부활템이 있네 이 게임.
오케이. 야, 누가 죽으면 내가 부활시켜줄게. 겁먹지 마. 가자.
알겠습니다.
야, 마이크 크게 내면 안 돼. 작게 말해, 작게. 크게 말하면 다 죽는 거야. 어? 야, 두 개 있다. 야, 누가 하나 먹어라. 아, 고작 그거 아이템 하나 먹는데 이 초나 걸린 거야, 방금? 오이시 플레이 전혀 기대가 안 되네. 잠깐만, 근데 의무기록지 어디 있는 거야? 헉, 야, 여기잖아. 아까 우리 죽었을 때. 무슨 실험을 하는 거지? 왼발가락씨? 얘 어디 갔어? 아, 뭐야, 야, 몇 층이야? 오이시 내려가자. 원래 이런 게임은 밑에부터 훑어야 돼. 그게 정석이야. 어, 야, 잠깐만, 게임 너무 어둡다. 제가 좀 밝혀드릴게요. 잠시만요. 잠깐만, 뭐지? 아, 반칙 아니야. 아니, 게임 밝히... 잠깐만, 오이시는 저... <laughs> 괴물 오는데 말 한마디 없이 숨은 거네? <laughs> 아니, 오이시 바보야? 아니, 괴물 바로 앞에 있는데! 오이시 괜찮아. 이거 우리 왼발가락씨 찾자. 찾으면 되긴 해. 근데 힐템 어떻게 쓰는 거임? 오이시 일단 우리 왼발가락씨를 찾으면 되긴 해. 우리 힐템 많아서 괜찮을 듯? 오이시 내가 조금만 더 빨리 갔다 올게. 나! 안 되네? 쓰러져. 아, 뭐야. 왜 화면이 어두워지지? 아니지? 혹시 아니야, 이 게임 너무 어려운 거 아니야? 야, 너무 어려운데 이 게임? 얘들아, 얘들아, 얘들아. 그러니까 우리가 뭉쳐 다녀야 돼. 알았지? 서로서로 살려주는 거야. 알았지? 이게 따로 다니면 답이 없어, 이 게임은. 어? 나이스, 뭔데? 봤지? 하나 먹었고. 아니, 이거 우리 다 따로 다닐까 그냥? 아니, 이게 누구는 지하 가고 누구는 그게 나을 것 같은데? 오이씨 위로 가는 거야? 아, 아, 위에 길이 없네. 오히려 좋은 듯? 느낌이 안 좋다. 야, 괴물 있다, 괴물 있다. 어, 나이스. 힐템. 오케이. 어, 이게 뭐야? 바깥쪽에 길이 또 있어? 예?
아, 오이씨 미안해! 어쩔 수 없어! 오이씨 살리면 돼. 살릴 수 있어요. 깜짝아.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으라고, 가만히 있으라고. 아, 오이씨, 야, 나중에 올게! 나 여기 안 돼! 잠깐만! 우야, 이거 아이템 쓰는 법을 모르겠, 몰라요! 아! 안 돼! 따다다다다! <laughs> 오이씨, 하이? <laughs> 아니 이거 어떻게 쓰는 거야 힐템? 아 이거 왼발가락 씨가 우리 찾을 수 있어야 될 텐데. 아 이거 손전등 깜빡일 수 있구나. 이거 뭔가 밝기 조절 잘하면 괜찮을 것 같기도 하고. 왼발가락 씨 어딨지? 왼발가락 씨 이거 나부터 살려야 돼. 나 살리면 나 heal pack 있어. 어? 발자국 소리. 어, 일단 여기 하나. 왼발가락 씨 우리 지하야. 아 근데 이게 죽으면 마이크가 안 들려. 오이씨 근데 내 말은 들려? <laughs> 죽은 사람들끼리는 안 들리나? 어! 어! 나 먼저 나 먼저 나 먼저. 빨리 떨지 말고. 아, 봐봐 이거 안 살려진다니까 봐봐. 어, 일단, 일단 하나 먹었고. 아, 야 앞에 버... 오이씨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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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야 하나 남았어. 아 우리가 먹어야 되는 거구나. 야 이거 아니야. 아 잘못 봤어. 아! 아! 아니 베이비. 오이씨 일로 일로와. 찾았다, 찾았다, 찾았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거 오이씨 살릴 수 있어. 오케이. 뭐야? 얘 어디 갔어? 어? 아, nice, nice, nice. 잠시만요. 아, 여기 층에 없나? 오이씨, 여기 층에 없는 것 같은데? 우리 위층에 가야 되나? 그치? 어? 어? 얘들아, 깨! 어? 뭐야? 나가야 되는 거야? 길이 어디야? 야, 저기다, 저기다. 일로와. 아, 다, 다, 찾았어, 찾았어. 여기야. 나이스. 어? 여기 아닌가? 찾았다. 얘들아, 나가자! 십구만! 와. <laughs> 아, 어, 목 아파. 아, 얘가 너무 무섭게 생겼어. 이거 봐요. <laughs> 얘는 덜덜 떠는 게 진짜 제일 웃기네. 아, 이거 하드 모드 깰 수 있을까 우리? 우리 이제 감 잡았잖아. 아, 열 개 식은 죽 먹기지. 우리 감 안 잡았어. 감 잡았어. 야, 쟤 쳐다봐야 되나봐. 와! 아니, 하드 모드에 이상한 괴물이 추가되네? 나 소리를 질러야지만 뛸 수 있어, 이 게임은. 나 다 죽었어? 아, 나 슬슬 목 아파. 야, 그만하자. 어쨌든 이지 모드 깼으니까 소리 질러야지만 뛸 수 있는 공포게임 재밌게 했습니다. 아, 이거 디자인은 왜 이렇게 했을까? 약간 귀여운 것 같기도 하고 보다 보니까. 재밌게 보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녹화는 종료하도록 하죠. 바이.